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화도에 가볼 생각입니다. 글램핑 할 거예요. 요시고 사진전 보러 갔다가 안 본 편에서 갔던 친구랑 글램핑을 하기로 했습니다. 네, 그럼 그 친구를 픽업하고 강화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가 왔다. 지금 너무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지금 갓댄스시 왔습니다. 웨이팅 중이에요. 배가 너무 고파요. 이제 밥 먹고 다시 강화도로 갑니다. 이제 강화도 도착했습니다. 지금 하나로마트에 왔고요. 여기서 이제 음식 사서 글램핑장 갈 거예요. 여기 아직도 눈이 있어요. 이렇게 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친구한테 던져볼게요. 어? 안 모아지네? 친구 생일이라 친구 차에 타 있는데 지금 이거 사왔어요. 몰래. 친구한테 눈치챘어 하나 그러면. 도착했습니다. 저는 이 캠핑카 빌렸고요. 진짜 view 너무 좋아요. View 너무 좋고요. 여기서 있다가 고기 구워 먹고 불멍하기로 했습니다. 불멍. 방 보여드릴게요. 방. 구십 년대 특. 남자 둘이 오는 거라 <laughs> 침대 안 하고 이거 했어요. 나쁘지 않죠, 이 정도면? 음, 불이 안 들어오네. 이 방이 십삼만 원이고요. 바베큐랑 불멍까지 합하면 총 십칠만 원 정도 합니다. 시간이 좀 남아서 산책이나 좀 해보려고요. 여기 좀만 가면은 이렇게 바다가 있더라고요. 지금 여기가 서해인데 아마 뭐 밀물인가 봐요. 아, 공기 진짜 좋아요. 저기가 저희 숙소입니다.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저기? 저기서 보면 좀 더 멋있나? 아, 여기 사진 찍는 데구나. 오늘 날씨가 진짜 좋긴 해요. 와, 뭔가 더러운 것 같은데 이게 다 얼음이에요. 여기는 강화도입니다. 오늘은 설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날에 이 친구랑 강화도 왔고요.
그러니까 내일 생일인데 하루만 보내고 있네.
<laughs>
아휴.
와, 멍 때리기 진짜 좋은데 여기?
<laughs> 아, 너무 추워요. 이제 고기 구우려고 아 지금 준비 중이에요. 아, 너무 추워.
여덟 시 십 분. 아, 아,
아, 좋다. 좋네. 진지한 얘기나 좀 해봐. 원래 이럴 때 진지한 얘기 하는 거 아니야?
진지한 얘기 할 게 뭐가 있다고.
불 꺼버린다.
솔직히 난 안에 들어가서 있어도 나 배제하긴 한데.
오! 오! 야, 야, 야.
하나. 아니 그걸 안 타. 아니, 그걸 안 타.
아, 이렇게 큰 불인데?
아니 그 불씨가 작잖아. 야 이거 야 이거
작은 불씨가 큰 불씨 된다 몰라? 아, 나 이놈 자식 이거.
아니 야 그렇게 됐었으면은 <laughs> 너 옷, 너 거의 뭐 화염인간 됐어. 그냥 알아서 훅훅 불면 돼 그때쯤에.
푸푸 불면 된다고? 순식간이야 임마. 아, 나 이 새끼. 안전 불감증 새끼 이거 어떡하냐? 오오오오 오 씨. 오, 나한테 와. 오.
봐봐 바로바로 안 타잖아. 봐봐 너한테 바로.
오 씨. 아, 왜 나한테 오냐? 야, 나 자리 바꿔. 자리 바꿔, 무서워.
아유 진짜.
아, 너 이제 무섭다. 안 무서운 척 해봐라. <laughs> 약간 신경 쓰이지, 이 새끼야.
너 그런 얘기 하니까 갑자기 신경 쓰이긴 한다.
신경 쓰인다니까. 이 새끼 표정 봐라.
근데 애초에 그런.
Congratulations.
아유 뭘 이런 걸 하냐.
아, 아, 불 꺼졌어.
<laughs> 라이터 불어줘?
Congratulations. Congratulations, lation, lation, lation. 야, 빨리 추라고.
아유 감사합니다.
손 빌었어?
어, 손 빌었어. 아유 뭐 아까 전에 샀냐?
어. 깜짝 서프라이즈 어때?
밖에서 불멍하고 소주 세 병 마시고 그러고 지금 안에 들어왔어요. 아, 너무 추워요 진짜로. 안에서 소주 남은 거랑 막창이랑 같이 먹을 겁니다. 먹고 먹고 잘 거예요. 혹시 요리사세요?
<laughs> 예, 저 전직 요리사입니다.
아, 요생남이세요?
<laughs> 네.
원래 요리 쪽으로 가려고 했잖아요, 중학교 때.
예, 그렇죠.
근데 왜 못 가셨어요?
공부를 못해서요.
끼리끼리입니다. 제가 선중이보다 조금 더 잘했어요. 근데 같이 바닥을 치긴 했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네네네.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여기다가 여기다가 소원 빌어. 소원 빌어야지.
빌었어.
뭘 빌었어? 지금 아무것도 안 했어. 다시 빌어. 진지하게 빌어. 자자, 소원 여기다 호하고 뽀뽀해. 소감이 어때요?
좋아요.
오늘도 그가 요리를 해준다. 네, 지금 아침밥 먹고 열한 시까지 이제 퇴실하려고 합니다. 이제 한 삼십 분 뒤면 퇴실인데 이제 집에 갈 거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